네, 안녕하세요. 박여사의 노래교실입니다. 자, 오늘도 우리 박여사님 모시고 노래 한 곡 들어볼 텐데요. 박여사님, 안녕하세요.
네.
<laughs> 오늘은 어떤 노래 들려주실 건가요?
나훈아 씨의 인생길 나그네 길.
아, 나훈아 씨의 인생길 뭐라고요? <laughs> 아, 인생길 나그네 길 오늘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
인생길 나그네 길. 네.
네. 이모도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.
못 불러요.
<laughs>
사나이 한 번 나서 고향에만 살 수 있나. 젊어서 한때라면 고생을 사자. 부모님 설라 떠난 이 못난 자식. 눈보라 치는 길이 끝이 없어도 일곱 번 쓰러져도 일어설 테다. 나그네 길 인생길.
<laughs>
사나이 어리석게 속아서만 살 수 있나.
따딴 따다다다단딴.
진실한 사랑 앞에 목숨을 걸자. 불같은 젊은 가슴 피가 뛰는데 무슨 일 못할 소냐, 못 이룰 소냐. 하늘이 뚫어져도 솟아날 테다. 나그네 길 인생길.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잘 들었습니다. 네, 다음 시간에도 예, 즐겁고 재미난 노래 들려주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!